그 망분리 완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요즘에 가장 업계에서 핫한 분야가 이제 망분리 많이 푼다. 국정원에서도 그래서 여러 가지 망분리를 푸는 대신에 해야 될 보안 조치를 얘기를 하겠다. 또 얘기가 따라 나오는 게 제로 트러스트잖아요. 보통 망분리랑 제로 트러스트가 거의 쌍처럼 어, 키워드가 같이 다니기는 해요. 근데 사실 이제 중요한 거 중에 하나는 공격 표면 쪽이거든요. 왜냐하면은 망분리를 풀면서 이제 서버들이 인터넷에 노출되고 클라우드에 올라가게 되고, 이제 아까 그 딥시크 사례처럼 사방팔방에 많은 포트들이 열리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이 제로 트러스트는 결국 들어와서 내가 어떤 권한이 있는지 요거를 보는 건데, 그 들어오는 구멍 자체가 너무 많아질 거예요. 예를 들어 일 번이라는 포트로 들어오면은 제로 트러스트가 적용이 돼서 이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페이지, 들어가면 안 되는 페이지 이렇게 분리가 될 텐데, 포트 이 번은 정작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하러 포트 일 번으로 들어가겠어요. 그냥 포트 이 번으로 직원들도 쓰고 해커들도 이 번으로 뭐 들락날락 거리겠죠. 그래서 제로 트러스트랑 망분리 얘기할 때 공격 표면 관리 쪽이 굉장히 큰 어, 화두가 될 겁니다. 이게 요, 저희 그 블로그에 이제 있는 내용인데요. 이제 케이와이씨라고 비트코인 거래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 가입할 때는 자기 여권을 손에 들고 사진을 띵 찍어가지고 내가 이 여권 소지자가 맞다라는 인증을 하는 이런 프로세스가 있는데, 이게 요 여권 파일이랑 내 얼굴이 어쨌든 인터넷으로 그 요 거래소 서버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거래소 서버가 뭐 기존에는 이제 망분리가 막 빡빡하게 돼 있고 하면은 해킹 문제가 상대적으로 좀 적어지지만, 망분리가 풀리는데 갑자기 그 서버가 인터넷에 포트가 열려있다, 데이터베이스 포트가 열려있다, 혹은 파일 서버 포트가 열려있다 하면은 이제 요런 문제들이 생기는데요. 저희가 그 당시에 발견했던 금융 코인 관련 사이트였던 걸로 저희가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지금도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려고 사람들이 요렇게 자기 얼굴과 주민등록증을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던데 다 실데이터더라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자기네가 이게 열려 있는지도 아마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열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이제 망분리가 풀리면 풀릴수록 굉장히 심화가 될 것이고, 그게 사실 제로 트러스트로는 케어할 수 없는 영역인 거죠. 그래서 우리 회사 서버가 예를 들어 개발자가 그냥 구글 클라우드에 서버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제 보안팀에 또 신고하기 귀찮으니까 괜히 어디 네덜란드 이런 데 서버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보안팀에서는 관제를 하는 어, 팀에서는 우리 회사 서버는 한국 대한민국 공공기관이고 대한민국에만 서버가 있을 거라고 간주를 하고 대한민국 대형만 막 보고 있는데 직원 누군가가 네덜란드에 서버 만들어 놓고 막 뭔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관제에서도 못 찾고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에이에스엠은 공격 표면이 전 세계를 막 뒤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이제 바로 캐치를 해가지고 탁 찾아내게 됩니다. 이제 ASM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쨌든 기업 안을 보는 게 아니고 기업 밖을 보는 거예요. 우리 회사가 관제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보통 관제업체에 우리 회사의 자산 리스트를 주죠. 우리는 서버가 이만큼 있고 이게 리스트입니다. 주고 방화벽 로그를 연결해 주죠. 우리 회사의 방화벽 로그고 이 데이터를 관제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망분리가 풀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다 보면 관제해 주는 리스트에 우리 회사 대상 서버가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우리 회사 게 어디에 어떻게 널브러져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보안 관제에 구멍이 생기는 거죠. 이제 이런 문제는 이제 생각보다 심각한 게 기업에서 작은 보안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사실 그냥 적당히 덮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 그 경영지원팀에 누가 피씨 한 대에 털렸어요. 그거를 굳이 방통위나 키사에 신고할 건 아니잖아요. 조심해라 하고 그냥 쓱 덮는데 덮을 수밖에 없죠. 사실 뭐 그거는 이게 직원 개인이 털린 게 아니고 뭐 회사의 직원 연봉 파일이 어디 인터넷 나스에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우리 회사가 먼저 알게 되는 게 아니고 직원들 말고 기자들이 먼저 알게 될 수도 있고 다른 보안회사 리서처들이 먼저 알게 될 수가 있어요. 그게 그냥 기사에 나버리면은 우리 회사는 이미지가 이제 작살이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Attack Surface Management는 이제 굉장히 저렴한 표현으로 우리 서버나 자산이 밖에 어떻게 굴러다니고 있는지 확인이 필요할 때 굉장히 큰 역할을 발휘한다. 이제 결국에는 아까 딥시크 같은 케이스도 이런 보고서가 나오게 돼요. 이 보고서를 보고 기업들이 대응을 하게 되고, 그래서 약간 모의해킹 보고서 받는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돼요. 이제 우리 회사의 진단을 한번 받아보고 진단 내용을 대응을 하는 거니까요. 사실 저는 요거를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에이에스엠을 써야 되는 진짜 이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우리 경영지원팀 피씨가 털렸을 때 사례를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그런 일이 발생을 하면은 뉴스에 회사가 나오게 되고 높은 분께서 나타나서 왜 그런 해킹 문제로 회사가 뉴스에 나오게 만드는 건가 화를 내게 되시고, 실무자는 우리 서버가 거기에 있었는지 몰랐어요. 관제 대상에 없었어서요. 뭐 이렇게 그 윗분이 진행시켜라는 말도 안 하셨고 해서 뭐 이렇게 되는 사태를 최대한 예방하기 위해서 어, 에이에스엠을 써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주구장창 우려먹는 페이지긴 한데 에이에스엠을 쓰면은 모르는 서버 퍼센트는 찾아낼 수 있다. 그러니까 한번 돌려봐라. 돌려보면 정말 깜놀할 것이다. 그런 얘기를 되게 어렵게 써놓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Criminal IP 광고를 하면요. 이제 저희는 이제 지에스 인증이나 클라우드 보안 인증 씨에스에이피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공공기관에서 쓰시기에 아무 문제가 없으시고요. 어떤 기관은 클라우드 보안 인증 없으시면 에이에스엠 쓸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곳이 많으신데 저희는 그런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결국 외부에서 스캐닝을 하는데 저희가 아까 인터넷 신문사들 스캐닝을 했듯이 인터넷 신문사가 한 군데라도 이제 서버에 영향을 주거나 장애가 있었으면은 저희가 뭐 소송을 받거나 문제가 생겼겠죠. 근데 그런 문제도 전혀 없고, 보통 에이에스엠을 포트 스캐닝할 때 장애가 발생하면 안 돼요. 그거는 에이에스엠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크웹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저희 에이에스엠 솔루션입니다. 요즘에는 제가 앞서 언급을 드렸지만 관제에서는 고객이 준 서버 리스트들을 대상으로 관제를 하는데, 고객이 만약 리스트를 주지 않으면은 소위 말해 빵꾸난 서버들은 관제에서 볼 수가 없어요. 고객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고 관제에도 구멍이 있다라고 말하는 건데, 요즘은 그 구멍을 에이에스엠에서 메꿔야 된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제 이제 공고가 날 때 알에프피에도 에이에스엠이 포함된 경우가 많이 보이고 있고, 어쨌든 에이에스엠을 쓰면 관제 입장에서도 더 좋은 게 사실 이제 관제가 약간 공격을 때려 맞으면은 그때 이제 심이나 이런 로그를 보고 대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해커가 때리지 않으면 사실 관제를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꽤 많잖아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요. 근데 ASM 포트가 열렸다고 해서 사실 뭐 오 분 만에 해커가 들어오진 않아요. 이제 포트 열고 한참 시간이 그대로 방치돼서 오래 지나면 이제 해커가 거기를 쑤시게 되는 건데, 어쨌든 포트를 열자마자 먼저 우리가 해커가 쑤시기 전에 발견을 하면 이제 털리기 전에 사전 예방하는 목적이 되죠. 인터넷에 회사의 중요한 파일이 올라갔을 때도 기자나 다른 해커가 다운로드 받기 전에 먼저 우리가 알아내서 처리를 하면 역시 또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되죠. 그래서 약간 공격을 때려 맞은 후에 대응한다라는 수동적인 관제가 요즘에 step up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step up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에이에스엠도 한편으로 파이 한 조각이 돼서 큰 힘을 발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